청춘 한판승 시간입니다. 오늘은 코트 위에서의 두뇌 싸움, 바로 테니스로 한판 승부를 치열하게 벌이는데요. 저희 희재 리포터가 전문 선수들을 이기려고 만반의 준비를 했다고 하는데요. 예상치 못한 재밌는 장비가 등장한다고 하네요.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만나볼게요.
고요한 테니스장에 들리는 이 소리. 뭐지? 고라니라도 나타났나? 아, 우리 배달남이네. 테니스를 입으로 치네. 아이고, 목이 안 쉬었을라나 모르겠네. 우와.
아! 자! 배우러 달려가는 남자! 천희재입니다.
아니 희재 씨, 왜 그렇게 소리를 지르세요?
원래 스포츠는 기합이 반 아니겠습니까? 이 종목의 꽃, 그 마리아 샤라포바 모르십니까? 으아! 요거!
그분은 잘 치시면서 소리를 지르시던데 희재 씨는...
나는 힘들어서.
시작부터 힘 다 뺐다. 우리의 배달남, 제대로 된 테니스를 배우러 나섰습니다.
야! 한번 붙자!
누구야? 다 나와! 나다. 이리 와라. 깨갱.
<laughs> 공주로 갔다 올게요.
입만 살아있는 배달남이 배울 오늘의 종목은 코트 위의 두뇌 싸움, 테니스!
감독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공주 왔습니다.
잘하셨습니다. <laughs>
<laughs> 아, 지금 테니스부 딱 봐도 실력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우리 테니스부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저희 부산대학교 테니스팀은 1973년도에 첫 창단을 해서 현재 사범대학교 체육교육과 특기생 선수들로 학업과 운동을 병행하고 최근에 전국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공부도 잘하고 정말 테니스도 잘하고 못하는 게 없는 우리 선수들인데 1973년에 창단을 했으니 지금 50년이 넘었네요. 그죠?
네, 맞습니다.
그러면 대단한 선수 배출이 많이 됐을 것 같아요.
네, 최근에 저희 학교에서 배출된 선수로는 안석 선수가 있는데요. 24년도 성적을 봤을 때 전국대회 단체전에서도 우승, 그리고 전국 종별 테니스 대회에서도 개인전 단식 우승과 복식 우승, 그리고 안동 오픈 테니스 대회에서 혼합 복식 우승 등 전 종목을 우승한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는 KDB 산업은행에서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역시 이게 부산 아이가! 부산대학교, 와, 대단합니다. 지금 있는 선수들도 굉장히 촉망받는 선수들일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지금 현재 3학년에 안석희 선수와 이혜진 선수가 전국 종별 테니스 대회에서 복식 3등을 기록했고요. 그리고 최근 학생 선수권 대회에서 2학년 이지호, 김동건 선수가 복식 준우승을 입상했습니다.
그렇군요. 사실상 진 횟수보다 이긴 횟수가 더 많은 선수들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진 횟수가 더 많거든요. 오늘은 좀 이길 수 있을까요, 제가?
쉽지 않을 겁니다.
이 선수들 직접 한번 만나봐야겠습니다. 오, 잠깐만요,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와, 오, 공이 엄청 빠르다.
<laughs> 네.
야, 드디어 이 선수를 만났습니다. 혹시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습니까?
안녕하세요. 전 부산대학교 팀의 에이스를 맡고 있는 이지호 선수입니다.
이지호 선수! 네. 아까 상 엄청 많이 받았다고 하던데 어떤 상 받았었어요?
네, 맞습니다. 작년에 협회장배하고 추계라는 대회 복식 다 우승했고요. 그리고 전국체전도 지금 3연패 3회 연속 우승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아까 치는데 공속도가 엄청나더라고요. 혹시 공속도 얼마 정도 나오는 거예요?
서브는 한 200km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우와, <laughs> 200km 오늘 저 대단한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지금. 저는 그럼 시속 몇 킬로미터까지 나올 수 있습니까? 알겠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laughs> 배워보겠습니다.
테니스 마스터로 가자! 포핸드는 몸을 옆으로 틀고 공이 오는 방향으로 발을 내디디면서 공 옆을 지나가듯 밀어주는 느낌으로 으아 칩니다. 서브는 경기 시작을 여는 첫 한 방으로 공을 머리 위로 부드럽게 띄우고 위에서 아래로 탁 던지듯 치는데요. 라켓 면이 공을 정통으로 탁 치면 됩니다. 그렇죠. 손목 스냅 살리고 그리고 올라가는 공 끝까지 보고 서브. 으아! 자, 그리고 발리는요, 공이 땅에 닿기 전에 네트 근처에서 바로 치는 샷입니다. 라켓을 가슴 앞에 두고 공이 오면 세게 치지 않고 짧고 간결하게 툭 하고 넘기는 거죠.
아, 요거 어렵네요. 테니스 진짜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게 귀족 스포츠라 매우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아, 귀족 스포츠. 저는 아주 평범한 평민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평민이 귀족을 이길 수 있도록 이제 승부를 한번 펼쳐봐야 되는데 제가 이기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정식 룰로 하면은 리포터님이 좀 불리해질 수 있으니까 리포터님은 이 2명, 저희 상대 팀은 1명 해서 2대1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면 될 것 같아요.
오, 사실상 2대1이면 제가 공만 피해도 1대1이기 때문에 지기가 어려울 것 같거든요. 승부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웃음과 긴장감이 넘치는 대결 지금 시작합니다.
김동건 선수의 서브와 함께 시작되는데요.
아, 이거 살려줬다. <laughs> 아, 이거 너무 여유 넘치시는데?
헤이, 그래도 네트는 좀 넘겨보자 배달남.
이거 우리 팀 선수한테 너무 죄송해지는데요. 와, 이거 너무 못 쳤는데?
못 치는 건 맞지. 자, 다시 경기에 집중. 주거니 받거니. 오, 긴장감 넘치는 경기가 이어지는데요.
<laughs> 아, 이거 제가 이기고도 굉장히 민망하네요.
마지막 한 점은 과연 누가 가져갈 것인가?
우와! 우와! 야, 진짜 공이 너무 빠른데요. 2대1이면 저 진 거 아닙니까?
아, 두 명이서 한 명을 못 이기네.
그래서 제가 재미를 위해서 보는 분들의 재미도 함께 챙길 수 있는 물건을 준비했습니다. 일반 테니스채가 아니라 제가 준비한 요 짧은 배트를 가지고 치면 굉장히 비슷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혹시 요 정도면 제가 승산이 있을 것 같습니까?
네, 아까보다는 많이 생기지 않을까요?
<laughs> 절대 이긴단 말을 안 합니다. 아까보다는 있다. 제가 이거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청춘 한판승 이름을 걸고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작지만 강한 방망이의 매운맛. 딱딱한 배트로 서브를 친 선수와 테니스 라켓으로 경기를 이어가는 배달남. 하지만 배트, 아, 쉽지 않네요.
<laughs> 오늘 나 너무 야비하다. 이양 야비한 거 이겨야죠.
자, 야비한 승부 2라운드 시작. 공을 멀리 치기 어려운 배트, 점수를 주고 맙니다.
잠깐만요. 이거 한 2점 났으니까 한 번은 테니스 라켓 드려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진검승부 라켓과 라켓의 대결.
아! 좋습니다.
바로 지네요. <laughs>
테니스의 매력은 신체 접촉 없이 네트를 두고 상대방과 간접적 소통을 할 수 있는 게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학 시합에서 우승을 하고 차근차근히 올라가 ATP 점수를 따는 것이 목표입니다.
자랑스러운 나의 제자들이자 후배들아, 부족하지만 선생님을 잘 따라와서 너무 고맙고, 물론 좋은 성적을 거두는 것도 중요하지만 대학 생활하는 4년 동안 몸 다치지 않고 건강하고 즐거운 대학 생활을 하기를 바란다. 사랑한다.
오늘도 좋은 승부였습니다. 오늘의 종목은 테니스!
오늘의 종목은 스피드와 강철 체력의 진검승부, 라켓이 전하는 뜨거운 한판, 코트 위의 귀족 테니스였습니다. 이번 주말 한판 어떻습니까?
네, 아주 치열했던 승부 잘 만나고 왔습니다. 이 땀을 많이 흘릴수록 공을 맞췄을 때 이 짜릿함이 훨씬 더 커진다고 하는데요. 또 요즘에는 실내 연습장에서도 테니스 치시는 분들 참 많은데 이번 여름 무슨 운동 배워볼지 고민 중이시라면 저는 테니스 추천드릴게요.